네, 영화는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문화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극장이 없는 곳에선 영화 보기조차 쉽지 않은데요. 영화관이 마을로 찾아와 준다면 어떨까요? 영화관이 없는 강원도 곳곳을 찾아가 무료로 영화를 상영하는 찾아가는 영화관 사업이 곧 본격적으로 시작될 거라고 하는데요. 오늘 세상보기 인터뷰에서 강원문화재단 영상지원팀의 김유경 담당자와 연결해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네, 1970년대까지는 유랑극단처럼 마을 공터에 이렇게 천막을 치고 영화를 상영하는 이동극장도 있었다고 하던데요. 이런 모습을 좀 상상하면 될까요? 이 찾아가는 영화관, 좀 어떤 사업인지 소개를 먼저 좀 해주시죠.
네, 그런 모습을 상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강원도 지역에는 아시다시피 개봉 영화관이나 영상시설이 없는 열악한 지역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몸이 불편하시거나 또 연로하셔서 거동이 힘드신 분들을 대상으로 이 찾아가는 영화관이라는 사업을 통해서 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강원도민들이 영상문화 향유 기회 확대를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운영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관객이 있는 곳에 직접 찾아가서 영화관을 만들어드리는 그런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일단 무료고요.
네.
그다음에 영화를 감상할 공간만 있으면 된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럼 상영에 필요한 장비들은 모두 가지고 다니시는 겁니까? 또 어떤 게 지원되죠?
네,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장비들이 있는데 영사 프로젝터랑 그리고 그 프로젝터를 쏠 스크린이랑요.
예. 예.
그리고 음향시설인 스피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많은 영화들을 보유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관람을 원하시는 분들이 준비해 주실 부분이 있는데요.
예.
그거는 저희가 이런 영사 시스템을 설치할 수 있고 또 많은 분들이 모여서 영화를 편안하게 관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해 주시는 겁니다.
예.
규모가 큰 학교 체육관부터 아니면은 조그마한 양로원까지 대부분의 공간에서 상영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서비스 찾아가는 영화관을 좀 이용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제 영화를 감상할 공간만 좀 갖고 있으면 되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름철에 해변에서 마치 영화에 나오듯이 좀 관광객을 대상으로 영화를 상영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혹시 이렇게 좀 야외 상영이 가능합니까?
예, 야외 상영 가능합니다. 야외 상영은 6월부터 9월까지 여름에 실시를 하고 있는데요.
예.
저희 강원도 지역 같은 경우는 한 10월 정도만 되면은 밤에 많이 춥기 때문에 한 9월까지 여름에 야외 상영을 하고 있습니다. 야외 상영은 찾아가는 영화관에서도 가장 인기가 좋기 때문에 만약에 관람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서둘러서 미리 신청을 해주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외에서 상영할 경우에는 특별히 야외 상영용 스크린이 설치가 됩니다. 이거는 1.5톤짜리 대형 트럭 옆면이 스크린으로 이렇게 변신을 해서 그 상영 공간을 만드는 건데요.
예.
이런 대형 스크린을 통해서 여름 밤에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영화를 보는 것 자체가 많은 분들에게 좋은 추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1.5톤짜리 트럭에서 이렇게 옆면이 올라오면서 스크린이 생기는군요.
네네. 네, 맞습니다.
자, 또 이제 중요한 게요.
네.
정말 이 영화 콘텐츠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떤 영화를 볼 수 있는지, 혹시 개봉이 막 끝난 최신작도 좀 볼 수 있나요? 이 상영되는 영화는 주로 어떤 영화죠?
예, 옛날에 이제 개봉을 했었던 고전 영화들부터 최신작까지 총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건 한 500여 편의 상영작들이 있는데요.
예. 예.
지금 말씀해주신 개봉이 막 끝난 최신작 같은 경우는 좀 상영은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모든 개봉 영화는 개봉이 종료가 되고 DVD로 출시가 된 이후 6개월이 지나야지 이렇게 공공의 목적으로 무료 상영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이제 최신작 같은 경우는 좀 어렵지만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었던 작품들은 대부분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고 또 다양한 장르의 영화들을 골고루 가지고 있으니까 저희 그 상영작 목록을 보시고 자유롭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주로 상영되는 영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그런 흥행작들을 많이 선호해 주시는 편입니다.
예.
네.
자, 그리고 이 사업을 지금 올해 처음 하는 건 아닙니다. 벌써 몇 해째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 그동안 성과를 좀 짚어주시죠. 어떤 분들이 좀 가장 좋아하시나요?
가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어르신들 층이 많이 좋아하세요.
예.
특히 옛날 그런 향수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고전 영화들을 주로 틀게 되는데 그런 영화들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예.
미워도 다시 한번 같은 그런 영화를 틀어드리면은 어느 지역에 어디를 가서 이제 봐도 꼭 눈물을 훔치시고 그런 관객분들이 꼭 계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처음에 질문해주신 그 성과를 말씀드리자면은 이 찾아가는 영화관이라는 거는 2012년 4월부터 그 한국영상자료원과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이후로 본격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예.
2012년 4월부터 2013년 12월까지 이제 집계되어 있는 통계를 말씀드리자면은 강원 지역 18개 시군의 노인시설이나 장애인시설이나 학교, 축제 등 여러 그런 곳들을 찾아서 총 153회에 걸쳐서 상영을 했었고, 그리고 2만 4천여 명의 관람객들이 영화를 관람한 것으로 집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2014년에는 1월, 2월에 홍천과 횡성 지역, 일단은 영서 지역을 주로 대상으로 시범 사업을 운영을 하였고요. 이번 3월부터 본격적으로 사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영화 편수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은 영화들이 상영이 됐는데 저희가 153회에 걸쳐서 상영을 했지만 그 153회랑 숫자가 일치를 하지는 않아요.
예.
왜냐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관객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는 영화들이 많이 겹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가장 인기가 있는 작품으로는 7번 방의 선물인데 그래서 이 영화를 많이 틀고 있는 편이고요.
예. 아, 예.
그렇지만 이제 인기작이나 흥행작뿐만 아니라 좀 독특하고 작고 뭐 그런 좋은 영화들, 독립영화나 예술영화도 많이 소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네.
저도 7번 방의 선물 재밌게 봤는데, 다른 영화관이 아닌 이렇게 좀 특별한 공간에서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신청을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자, 신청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개인도 신청이 가능합니까?
네, 개인도 신청 가능합니다. 앞서서 잠깐 언급을 했듯이요. 강원도민이라면 누구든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다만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인근 주민들까지 같이 모여가지고 영화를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확보해 주시면 되고요.
예.
추가적으로 말씀드린 사항은 만약에 오전에 관람을 원하실 경우에는 이 영화의 몰입을 위해서 차광을 반드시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어둡게요. 예.
네네, 어둡게 해야지 영화에 더 이제 몰입을 하고 제대로 볼 수가 있으니까요. 예, 그리고 영화 신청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면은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서 일단은 그 리스트를 확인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영화를 선택해 주시고 뭐 상영 장소나 상영 일수나 희망 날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
주소를 말씀을 드릴게요.
예.
강원 로케이션 DB 홈페이지이고요. www.gwfilm.kr로 접속을 하셔서 온라인으로 신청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온라인이 어려우시다거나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240-1352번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전화번호는 240-1352번이고요.
네.
홈페이지는 www.gwfilm, gw필름이네요.
네, 맞습니다.
.kr로 신청해 주시면 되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강원문화재단 영상지원팀의 김유경 담당자와 얘기 나눴습니다.